왔어?
야, 술 엄청 많네.
거지야? 자, 받아.
뭐야. 오자마자 일을 시켜.
근데 이 모자 어디서 샀어? 하지원이야? <laughs> 영국 거지 같은데? <laughs> 이 장갑 뭐야?
잉글랜드 beggar?
아, 대박이다.
아, 패션 너무 모르네.
패션 호러리스트네 이거 완전. <laughs> 어디가? 눈 해야지.
아, 김비서 안 추워?
김비서 안녕.
아, 가자, 김비서 가자.
가자.
오늘 이 정도 기온이면 영하 10도 되나?
근데 오늘 19도까지 떨어진대.
아, 와, 칼 봐라.
김비서 길 안내해 주는 거 봐봐. 와, 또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김비서 어디다 세팅해놨어?
오랜만에.
김비서 우리 음식 어디다 세팅해놨어?
4번 자리야?
4번 도움.
아, 좋구만. 예.
이야, 야, 김비서 잘 세팅해놨네.
세팅 해놨지 내가. 세팅 해놨어.
오늘 김비서 좀 일을 하네? 오늘 메뉴는 뭐야?
오늘 과메기 먹어야지.
과메기? 난 과메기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태어나서.
형 얼굴이 매일같이 생겨갖고 오늘 과메기 준비했어.
메기는 봐봐, 너야. 딱 주둥이 옆에 수염 있잖아. 메기가 생겨가지고. 씨.
오늘은 과메기를 준비했어요. 형을 위해서.
네 친구들 먹으면 어떡해?
어? 과메기가 뭔지 몰라. 꽁치, 우리나라는 학꽁치 같은 건데 몰라 잘.
아, 그 메기가 아니구만.
아무튼 그래, 너무 시골 촌놈이야.
서울 촌놈인데.
오늘 술도 이렇게 감사한 일이다. 이 야외 먹방을 이렇게 또 겨울에 할 수 있는 게 아무나 못하지.
이야. 그러니까 나 이런 거 처음이야. 다 처음이야 이 경험이.
감사하게 친구 만났지. 아, 내가 가위 좀 가져올게. 가서 집게 갖고 와. 집게랑 가위. 이거. 오, 시베리아 바람 부네. 오늘은 과메기를 준비했는데, 과메기가 내가 알기로는 무슨 학꽁치인가 뭐 그런 게 있고, 청어가 원래 맞는데 아까 원산지 보니까 나는 포항에서 샀거든?
어.
근데 대만산이더라고. 아, 미안해. 이거는 과메기,
나 첫 경험인데 좋은 경험 시켜주지.
김, 뭐 과메기, 뭐 이제 각종 야채들. 보통 이게 밸런스가 너무 맛있는 게 요거랑 요거랑 김에다 싸 먹으면 진짜 맛있어.
어.
먹어봅시다.
김에서 먹어도 되나?
아니, 나 싫어해.
싫어해?
아니, 생선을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
저.
가위 어딨어?
이거 자르는 거 맞아?
음식을 말린 거라서 하나만 먹어봐봐. 이거에다가 일단 급하니까 배고파.
먹어.
이거에다가 김. 나는 이 선조들의 지혜가 다 이렇게 먹잖아?
아, 맛이 어때?
대만의 맛을 먹어봐.
저희가 저 먹방 유튜버 라기도 그래요 좀.
이건 아니지.
그냥 저희 먹고 싶은 거 먹는데 그냥 찍는 거예요 이게.
사신방송이지. 사신 유튜버.
그래서 지금까지 음식 평도 잘 안 했었잖아요. 이거요? 이거랑
좀 그렇게만 먹어도 돼. 마늘 먹지 마. 없어.
마늘,
아니, 아니, 많이 없어.
고추를 좋아합니다.
고추도 더 살 걸 그랬어.
이렇게 해서
딱 느낌만.
저 한 번도 안 먹어봐요. 처음이거든요.
쫄깃쫄깃하게 맛있지. 어때?
고소해.
신기해 맛이.
저는 처음 느껴보는 맛이거든요. 뭐라고 표현을 못하겠네.
맛이 없어?
아니 맛있어요. 고소함이 계속 씹을수록 나오네. 미식가시잖아요. 표현 좀 해주세요. <laughs>
뭐 미식가야 우리가 그냥 일반. 아니야, 맛있는 걸 좋아하는 거지 미식가는 아니다.
너는 약간 미식가에 맛있는 거 좋아하는 그 차이가 뭘까?
미가 만미, 식이 먹을 식.
똑같은 거 아니야?
맛있는 거를 먹는 사람.
똑같은 거 아니야? <laughs> 이번에는 배추에다가 한번 그리고 우리 시골퐈이아 아까운 마늘이랑 더 잘 어울릴 것 같아.
맞아.
왜냐면 이 고소함이랑 이 알싸한 매움이랑 이게 섞였을 때 시너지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아, 역시 잘해 말을. 알싸.
마늘을 주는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야. 이거랑 아, 약간 김 안 싸 먹었었네?
아니야, 아까는 김에다 먹고 지금
아, 이거 다른 거구나. 야, 머리 와요.
따뜻한 내년의 보릿고기를 위하여.
Cheers!
역시 낮에 먹는.
지금 힘들어하시는 모든 자영업자 화이팅!
근데 힘들어.
버티면 돼.
파이팅!
여러분 버티다 보면 다시 봄이 옵니다.
어때? 이거 맛있지? 이게 맛이 이것만 먹잖아? 맛이 없어. 꼭 같이 먹어야 꼭 맛있더라고.
맛있다. 야, 역시 내 말 맞아. 마늘 알싸함 진짜 맛있네. 와.
알싸한 거 알지?
이게 사실은 저희 바빠가지고 이 쿡방은 이제 힘들었고 밀키트를 사왔는데 이 친구가 주문을 할 때 제가 처음에 반대를 엄청 많이 했어요. 저는 아는 맛만 계속 찾는데 이 친구는 새로운 것도 많이 도전하고 그래서
근데
알잖아요. 먹는 거에 기쁨 느끼시는 분이라.
그럼
그래, 한번 해보자. 한 번 먹고 맛없으면 안 먹으려고 했는데 맛있는데?
아우 좋다. 그런 것 같아. 사람이 3대 욕구가 있잖아. 성욕, 수면욕, 식욕.
음.
이게 내가 나이를 먹으니까 다 없어지고 식욕만 남더라. <laughs> 그래서 진짜로 맛있는 거 먹을 때 너무 행복해.
그렇지, 그렇지.
근데 맛있는 거를 누구랑 먹느냐.
그치, 그 중요하지.
좋은 사람과 먹어야지.
사장님, 지금 여기가 비성수기 완전히 보릿고개라고 표현을 하셨는데 오늘 쉬는 날 아니잖아요.
힘들어.
쉬는 날 아닌데 이거 지금 이거 먹방 찍고 있는 거예요? <laughs>
강제 휴무지야 이거. 내가 진짜 옛날에는 너무 힘들어 그런 게. 그러니까 막 장사가 안 돼.
아, 맛있어.
내 친한 사장님이랑 캠핑 사업할 때 그 사장님이 바람이 겁나 부는데 그 태연하게 계시는 거야. 나는 빨리 텐트를 쳐야 되는데 그 사장님이 그러더라고. 자연을 거스르려고 하지 말아라. 아, 막 바람 부는데 자꾸 왜 바람을 이기려고 그러냐.
아, 자연을 거스르지 말아라.
자연을 순리대로 가야지.
하긴 그분은 자연에서 일을 하시는 분인가?
아니야. 사회에서 일하셔.
Cheers.
요새 그게 있더라고. 준비 과정에 있어서는 최선을 다해야지만 결과물들은 받아들일 줄 알아야 된다. 손님 왔나?
김비서가 지금 손님 맞으러 간 것 같은데 모르겠네요. 왔어요? 아니지?
아니 잠깐만 알았네.
김비서 일 제대로 해야지. 지금 손님 온 줄 알았잖아. 잘못된 정보를 주면 안 돼, 비서실에서. 어?
형 근데 나한테 맨날 잘못된 정보 주잖아.
시끄러.
결혼할
사장님 이제 비즈니스를 하잖아요. 계열받는다, 존나 이런 거 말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난 비즈니스하고 자연 먹어.
평생 그렇게 사실 거예요? 아니잖아요.
나 이렇게 살아도 행복해.
아니,
괜찮은 것 같아.
사업가 되셔야죠. 저한테 맨날 사업가 사업가 하면서
내가 언제 사업가를 했어.
사업가 되고 싶다고.
되고 싶은데 아까 순리를 알았다.
아, 내 주제를 알았다. 순리를 알았다. 아, 형님 비즈니스 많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요.
나는 그릇대로 살아야 되구나. 내가 옛날에 대단한 사람인 줄 알았거든. 대단하게 될 줄 알았고. 근데 이거 봐. 손님 하나도 없고.
근데 여름에 미어 터지잖아요, 여기.
내 마음도 미어 터졌지. 욕심으로 미어 터졌지. 너무 잘 된 것들만 자꾸 보고 내가 욕심을 했던 것 같아. 그 사람들의 준비 과정도 있을 거고. 근데 난 그런 거 없이 온라인상으로 잘 된 사람들만 보고 이쁜 사람들만 보고 괜찮은 사람들만 보면서 그 사람들의 그 과정은 안 보고 결과만 보는 거지 자꾸 나는. 그러면서 부러워하고 막 배 아파하고. 응, 이거 왔어? 까마귀인 것 같아.
<laughs>
자연이라서 해가 오고.
최고의 조합이 마늘이 꼭 들어가야 돼.
응.
알싸함이 있어야 돼.
근데 내가 이렇게 계속 대접해야 되는 거야?
저희 하셔야죠.
왜?
저 여기 일하러 왔잖아요. 놀러 온 거 아니잖아요.
형 먹으러 갔다.
그건 그냥 식사죠. 그냥 직원한테 밥을 줘야죠.
어째 직원이냐 형이.
직원이죠. 직원만도 못하게 저를 대해주시는데. <laughs>
나 혼자 있는데. 근데 왜 자꾸 사장님으로 바뀌었어?
사장님 근데 여기 올 때 뭐 아니 근데 맞잖아요.
컨트리 오빠예요.
교통비도 주시고 그래놓고 이런 말씀 하세요.
근데 아빠가 형 픽업하러 갔는데 내가 술 사갖고 오라잖아 형한테.
아빠가.
아빠가 사더라고 항상.
사야지. <laughs> 놀러 온 거 아니에요?
그래 놀러 온 거지.
<laughs>
놀러 왔다 해야지. 그래야 이게 감사하면서 즐겁게 할 수 있는 거지 우리가.
별로 안 감사해요. 저 안 즐겁고요. <laughs> 힘들어요. <laughs> 이거 왜 열어놨어?
아, 거기 가스 찰까봐 형 입에 냄새 많이 나서 냄새 날라가라고.
그 니 냄새라니까 몇 번 말해.
응?
<laughs> 이게 저거 전에 꽤 많네 야채가.
응. 야채를 많이 먹어야 돼. 왜냐면 야채 없으면 못 먹어.
아 진짜 이 보릿고기를 이제 이게 들어가면은 언제부터 언제까지가 여기 손님이 되게 급격하게 떨어지시는 거예요?
갑자기 형 인터뷰 하지 마. 편하게 얘기해.
너한테는 내가 반말할 수 있지만 제가 어제 유튜브 스튜디오 가보니까 우리 세대를 보는 연령대가 30대, 40대, 50대가 많아. 그러면은 아니지.
44살이잖아.
법 바뀌어서 41인데?
뭐가 아니야. 삐약삐약거려.
아니 빽빽이 아니라 너 뉴스 봤잖아.
나 안 봐 뉴스.
그러니까 이렇게 도태되는 거예요.
뉴스 왜 봐?
뉴스를 봐야지. 사회 흘러가는 거.
뉴스 왜면 사람들이 되게 부정적으로 바뀌더라고.
그건 아니야. 자기만의 잣대가 있는 상태에서 뉴스를 접해야지. 그러니까 이리저리 잣대가 없으니까 이리저리 휘둘리는 거야 그냥.
잣대 같은 소리하고 앉았네.
<laughs> 자꾸 옛날에 그 시골에서도 마을의 유지라든가 현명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항상 늘 자기를 하시면서 뉴스를 꾸준히 보세요.
그럼 세상에
사회 흐름을 이렇게 보시는 거지.
엊그저께 서울 갔다 왔거든? 또 욕심이 생기는 거야 서울 가니까. 아, 막 잘 되는 장사 잘 되는 데들도 있고
그치?
맛있는 것들도 많고. 난 요새 되게 행복하다 그랬잖아 계속. 그래서 욕심 안 부리고 차도 뭐 굳이 좋은 거 타는 게 아니고.
근데 카메라 꺼지면 욕하면 안 행복하다며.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먹을 게 떨어지고요. 또 안 먹으니까 이 친구가 먹는 거에 대해 행복을 느껴서. 그리고 손님 안 올 때 혼자 인상 찡그리고 있다가 엊그저께인가 서울 올라갔대. 지금 올라갔대요. 근데 그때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행복하대. 그때 뭐 먹고 있었냐면 와인에다가 화덕피자.
화덕피자.
그때 네 표현이 <laughs> 진짜 너무 행복해 보였거든.
그래?
저한테 그랬어요. 형, 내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어. 나이 이제 40 뭐 거기까지 되는데. 그랬는데 요 근래 이제 유튜브 하면서 좀 찾은 것 같아요.
어, 많이 그런 것 같아.
우리가 방송하고 편집하면서 편집한 거를 계속 보거든요. 그러다가 이 친구가 음식 얘기 나올 때마다 행복하다 행복하다 이게 나온 거야.
먹을 때, 먹을 때.
먹을 때 막 먹을 때.
준비할 때는 별로 안 해.
그래서 나는 그거 보고 너 성공했다. 인생에서 내가 좋아하는 거 행복한 거 느끼는 것 이것만 발견해도 그냥 거의 절반 이상 성공하지 않을까? 왜 달어?
응.
배추가 그냥 배추 아니지 이거. 이것만 먹어봤거든?
응.
두 번 씹을 때, 세 번 씹을 때 단물이 올라와.
원래 배추가 그래, 형.
그래?
응.
근데 이게 생게 다르잖아.
배추인지 뭐냐고.
가을에서 겨울 갈 때 배추 있잖아.
응.
그게 맛있다고.
월동 배추.
그 이거 월동 배추 아니야?
이게 배추야?
나 몰라.
상추 아니야? 배추 같은데.
상추 아니야. 배추야.
봄동이라고 하지.
봄동 그런 게 맛있잖아. 아 진짜 맛있네.
형 근데 아가리 똥내나.
그래? 아니 아, 진짜 안 좋아한다고. 개. 근데 우리 무슨 얘기 했지 너?
내가 뭘 좋아하는지도 모르고 나는 근데 좋아하는 게 일하는 걸 좋아했던 것 같아.
맞아.
일하고 돈 벌고 경제 활동을 하고 있는 걸 되게 좋아했었던 건데 장사 처음 시작했을 때 일터 안에서 아르바이트 하던가 그 안에서 나의 존재감 말할 때 되게 행복하고 손님들 만나고 손님들한테 뭔가 서비스 줄 때 난 되게 좋았거든.
20대? 20대 때?
그러니까 고깃집에서 어렸을 때 알바할 때도 손님들한테 음료수 한 잔 줄 때 되게 기분 좋잖아. 그러니까 주고받는 게 너무 좋더라고.
아우 좋지 좋지.
응.
서비스적이만의 그런 손님과 나와의 교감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어렸을 때 너와 잘 맞지 않는 공부를 갑자기 하고 싶은 거야.
갑자기 공부하고 싶어. 몇 살?
갔다 와서.
그래?
Anyway.
그죠? 무슨 과냐 그래서?
이거 힘들게 갔지. 돈도 없는데 집이 엄청 가난했잖아 우리 집은. 가난했다기보다는
가난했지. 가난했어. 그리고 누가 봐도 가난했.
왜 가난하다 그래? 우리 집은 엄마 아빠 무시하는 거야?
응?
탈룰라 하네 갑자기.
갑자기 뭐지? 이걸 뭐라고 하지?
탈룰라.
칼룰라 뭐야?
그거 예를 들면 형 이거 졸라 맛없는데 어 그래? 이거 우리 엄마 만든 건데? <laughs> 형 뉴스는 보는데 연애는 이런 거 예능은 안 보나 봐. 교회 보통 많이 가잖아 유학하면.
야,
나 유학은 아니고 그냥 유학이었지만 오래 못 있었지.
유학이지. 몇 년 있었지?
아파갖고 난 건강이 좀 안 좋았잖아 또 갑자기. 많이 우여곡절이 많았지 삶이. 난 사형 선고 받았잖아 어렸을 때.
못생겨가지고.
어.
어느 지역에 몇 살 때 가신 거예요?
예, 뭐 오래 간 것도 아니고. 근데 거기서 난 되게 어렵고 뭔가 욕심이 없는 척하면서 욕심이 항상 많았거든. 그랬던 것 같아.
대부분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그때 모르는 것 같아. 내 욕심 있는지 사는 척인지 나는 모르는 것 같아.
그게 욕심인지 몰랐지. 당연하다라는 거지. 맞아, 맞아.
나도 지금도 그러는데 뭐.
그러다가
그러면서 제일 친한 친구가 타인의 시선에서 봐주다. 너 이렇다. 그러면서 처음에 인정하기 싫지만 인정하게 되는 거야.
그치. 근데 내 자신의 부족한 걸 인정할 때 비로소 사람이 업그레이드가 되는 것 같아.
맞아. 음.
교회에서 목사님 설교가 얼마가 있어야 부자일까요? 이러는 거야.
음.
그 당시 때 신앙적으로 했던 친구가 저는 마음이 부자야 부자죠 이랬거든. 내가 막 비난했어. 야, 10억은 있어야 부자야지. 예를 들면 20억은 있어요.
아, 그 당시에
그때는 20대였으니까.
2005년도에서 2010년도 사이 얘기입니다.
아, 2010년, 2010년.
2010년, 2010년.
막 뭐라 그랬어. 야, 이 바보야, 뭐야. 야, 목사님 의도가 그게 아니잖아.
귀엽네.
지금 나는 그 친구의 말이 너무 공감이 되는 거야.
그때.
내가 지금 보릿고개잖아. 겨울에 춥고 어느 순간 내 마음에 부가 생긴 거지.
음.
그러니까 그 부라는 건 내 아직까지 뭐 경제적으로나 어렵다 또한 잣대로 보는 거에 따라 다르지만, 근데 나는 형이 봤을 때 난 불안하고 <laughs> 또 어떤 친구가 봤을 때는 나 되게 김비서 고양이 잡아.
그지.
옳지, 뛰어.
고양이가 뭐 훔치러 와가지고 지금 잡으러 왔습니다.
응.
이거.
김비서가 가끔씩은 김경비야.
아, 김비서 얘기 그만하고 지금 그래가지고.
김경비.
예. 그래서 시골에는요 캣을 둘 게 아니라 비서 한 명씩 두십시오.
김경비.
저희는 김비서를 뒀고요.
김경비. 때로는 김경비.
네.
왜냐면 자영업자들은 1인 5역, 1인 10역을 해야 돼. 다 해야 돼.
음.
뭐 누군가는 장사 안 되는데 어떻게 해? 어떻게 해? 장사 안 되는데 어떻게 이러잖아.
음.
근데 내 안에 여유가 있고 안정감이 있으면 행복하더라고.
지안, 편안함에 이르렀나?
네.
내가 옛날에는 형한테 그랬잖아. 형, 나는 잠을 자도 단 한 번도 편안하게 자본 적이 없다. <laughs> 왜?
요즘 하루에 10시간씩 자가지고 이제 신생한 줄 알았어요 지금.
아, 여기 시골에서 할 게 없잖아.
되게 좋다고 보거든.
진짜 14시간 자.
아니 그래가지고.
14시간 자.
아이, 아니 여기 아니 사장님 연구하시고 뭐 공부도 하시고 이래야죠.
할 게 없어. 이거 저녁 7시 되면 김비서가 할 게 없어.
이거 뭐 맨날 손이 지금 비성수기 때
마음에 가난함이 있는 사람들이 연구나 하고 마음이 다 채워졌는데 뭘 더 채우려고 돼 연구를 해.
이 친구가 지금 장난하는 거고.
근데 14시간 하는 거 맞잖아.
근데 첫 해에는 지금 두 번째지. 카페로서.
카페로서는 첫 회지. 그리고 이제 애교 나의 그 흑역사, 가장 힘들었었던 시간.
그거는 나중에 얘기하시고, 이게 만으로 1년 이제 카페를 해보니까 봄, 여름, 가을 겪어봤어요.
뭐지?
그 데이터를 얻고 나서 자신감을 얻었기 때문에 장사가 안 돼도 내년에 뭐 이렇게 흘러갈 거다. 1년치 데이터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안 불안해진 것도 있어, 분명히. 내가 마음에 편안해지겠다? 근데 장사 안 되고 맨날 마이너스 쭉쭉 나와.
저번에도 얘기했잖아. 대출 받고 왔다고.
대출 더 늘어나고 갚을 수가 없어. 그러면은 안 편하잖아. 솔직히 까놓고 얘기하면. 올해보다 내년, 내년보다 내후년 더 잘 될 거라는 확신이 있고 잘할 수 있겠다는 전략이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여름
어이, 일로와 김민서.
이 친구가 지금 되게 그거를 되게 생략하고 얘기해가지고 저는 많은 분들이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일로와. 우리 김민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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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오해 안 해.
일로와, 여기 있어. 응.
아 진짜 야 김비서 너 나가 이 새끼야 너 지금.
아유, 왜 그래 우리 김민서. 앉아. 뭘 앉아. 간식 줄게. 고양이 잡아갖고 왔어? 아, 앉아. 아, 어?
근데 그게 정확해야 돼. 왜냐면 시청자님들도 자영업 하시는 분들 많은데,
직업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직업적 자유지.
직업분들 많은데 무조건 마음의 평안을 갖는다고 해서 계속 편해진다?
Anyway.
이거 아니거든.
아, 근데 근데 그거는 좀 나는 좀 다르게 생각하는 게 그 사회 구성원 안에서의 역할들이 다 다른 것 같아.
절대 아니거든.
마음이 항상 불안해하는 역할도 있고 항상 걱정하는 역할도 있기 때문에 조금 다른 것 같아.
근데 그치, 그거는 개인적인 사정이고, 개인적으로 벗어나는 그런 내 능력이 아니라, 그러니까 1년 따라서 성수기 비수기 있는 거 이건 내가 할 수 없는 거잖아. 내가 따라가야 되는 거잖아.
그냥 물리적인 걸 거스를 수 없다. 아유, 행복하다.
내년 또 잘 될 것 같다 이러면 되는 거예요. 근데 내년 또 안 될 것 같다. 내가 도를 껴셔가지고 아 내년 또 안 될 것 같은데 행복할까? 아, 내가 나 그건 알 것 같은데?
근데 모르는 거지 그거는. 근데
<laughs> 나 그거 알 것 같은데?
잘 될 수도 있다라는 기대지. 그게 왜냐면은 데이터가 10년 데이터가 있는 게 아니라 우리 매장에 있어서는.
그치, 그치, 그치. 또 그치, 1년치밖에 안 되니까.
근데 그럼 근데 그걸로 속단할 수는 없지만 일단 내 마음의 안정감이라는 게 좀 생겼다는 거야. 근데 난 지금 너무 행복해. 왜냐면
먹고 있으니까. 근데 또 장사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laughs> 아, 나 불행해.
오늘 손님 없었어도 좀 많이 불행했지. 미사 왔어? 아 근데 이런 것들이 평일 낮에 같이 친구랑 같이 이렇게 맛있는 걸 먹고, 아 그 행복 별거 없다라고 어른들이 얘기했지만 나 그거 되게 부정했거든?
행복이지. 진짜 행복해 이거.
근데 나는 항상 힘들었었고 행복을 잘 몰랐어. 근데 행복하려면 일단 제일 중요한 건 그래도 수입원이 있어야 돼. 난 지금은 없지만 조금 있지, 조금. 근데 그 다음이 있어야 되는 거야.
아 그럼 당연하지.
행복이 있으려면 오늘도 행복해야 되지만 내일도 행복할 수 있다는 기대와
내일은 더 행복해야지.
근데 막연하게 행복할 순 없어. 나 되게 불행했거든. 시골 파이어의 행복론이었어.
맞네. 아 잠깐만요. 가만히 개부. 저 친구가 행복해 보니까 좋네요.
갑자기 불행해졌어요. 손님이 안 오네? 예전에는 근데 여기 겨울에 손님 없을 거 뻔히 알았는데도 그게 싫은 거지.
알았지.
부정하고 싶은 거지. 바닥 욕심이었지.
오, 그거 어떻게 자기가 거스려.
4년 뒤에는 이러지 않다라는 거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거고, 뚫을 수도 있다라는 기대감이 있는 거고, 안 되면 또 뭐라도 하면 되니까.
자신감. 그래서 뚫을 수도 있다.
나는 개인적으로 카멜레온 같은 사람이잖아.
돼지 같은데 그죠? 뭐 카메라냐.
시골에 있으면 시골 사람 같고, 서울에 있으면 서울 사람 같고, 미국에 있으면 미국에 한 달 살았는데 10년 산 사람 같아.
그럼요. 외모만 그런 게 아니었어요?
말 안 하는 조건으로. 아니, 지금은 시골 사람 같잖아.
웃긴 게요. 웃긴 게 미국에 있을 때요. 영어로 뭐 하지 말까요?
아, 응. 안 해.
리포트랑 뭐 할 게 있었나 봐요. 근데 저도 영어 잘하는 그런 거 아니거든 절대. 근데 이 친구는 미국에서 그때 생활을 몇 달 했을 때지 거기서?
뭐 한두 달밖에 안 됐을 때네. 학교 다녔으니까.
아, 한 달, 아, 그 정도였어?
학교 다녔으니까.
자주전에서 형 이거 영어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해?
그래.
<laughs> 한국 있고
아, 영어도 모르고 학교 입학했잖아, 그냥 나. 무식하게.
아 대단한 사람이야. 난 근데 그거 이제 약간 리스펙 하거든. 저는 그런 거 절대 못하고 겁이 많아가지고.
말콤 많아.
아, 겁 많지.
지나가다가 무서운 사람 뭐 무서운데.
그러니까요. 얼마나 순둥순둥하게 생겼어요. 귀엽게 생겼어요. <laughs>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미친놈 같아.
근데
근데 피부 좋아졌어. 지금 만들고 있는 비누 만들어 써갖고.
좋아졌는데? 좋아졌는데? 구멍은 어쩔 수 없잖아요. 옛날에 여드름 구멍 이런 거 어쩔 수 없잖아요. 다시 쪼일 수 없잖아요.
어.
근데 진짜 아토피 때문에 사회생활 못할 뻔한 그거 내 기억해.
아빠가 나 잘 때 문코 놀라 그랬어. 너무 긁어갖고.
그러니까 막 여기저기 막 피닦기 있고 막 피 묻어 있고 너무 충격적이야.
맞아. 어. 많이 많이 힘들었어.
그러니까 내 기억이 솔직히 나 기억이 안 좋은데 너무 충격적인 기억이라서 그런 거는 다 기억하거든.
형 진짜 안 좋지 형.
왜냐면은 아, 나 뭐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런 게 전혀 없어.
쇼크야 쇼크. 그만 피부 얘기해. 안 좋은 거 왜 이렇게 자꾸 얘기해.
아, 아니 그랬는데 아까 잡아보니까 수분도 있네 얼굴에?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
우리 만든 비누 쓰잖아. 천연 비누. 근데 그런 거 같아. 행복하네. 아, 정말 진짜. 근데 나는 근데 진짜로 우리가 이 촬영을 한 달에 2번 할 때마다 여기서는 말할 기회도 없고, 내가 말하는 유일한 존재.
뭐야, 내가 말하는 거 말을 막고 뭐 하는 거야? 말하고 싶어.
일로, 김비서 일로 와. 김비서 일로 와.
이 친구가 되게 조심스러워서 손님이나 그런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김비서.
네가 마이크 <laughs> 얘 나안해 씨.
김비서 일로 와봐. 간식 줄게. 너 오늘 김비서 일로 와.
이면서 절로 가.
아니야, 거기 있어.
아, 운동 다시 한번.
아니야, 잘 봐. 김비서, 자, 받아. 야, 주인 닮아서 뜰띠래. 김비서, 옳지, 자. 이거 봐, 두 번째는 잘해 항상. 세 번째는.
세 번째인데?
인생은 3, 세 번이다. 우와! <laughs> 우리 김비서 제일 행복해. 김비서, 에이, 에이, 김비서, 김비서, 자, 점프. 옳지. 어이구, 떨어져.
아이고, 아이고 좋아라. 맛있네.
비서야, 내 동생 저리 가야지.
가자, 이제 가자. 이거 매운탕 먹어야지. 아, 다, 아, 준 거야? 일부러 준 거야?
사료라 괜찮아. 간식 안 줘, 나. 돈 없어.
아, 사료야?
돈 없어갖고 간식 안 줘. 안 먹어, 안 먹어. 걱정하지 마. 절대 안 먹어.
아, 이거 먹어라.
안 먹어, 안 먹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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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치지.
안 먹는다고. 아, 이렇게 무식하게.
이 친구예요. 저희는 vegetarian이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철저하게 육식주의자.
얘 생선도 안 먹어.
그러니까 생선도 안 먹고 그냥 철저하게 육식.
응. 이거 줘봐, 이거 봐봐.
돼지고기 아니면 소고기.
절대 안 먹어. 어?
<laughs> 안 좋아, 안 좋아해.
야!
좋아해?
야!
몰라?
원래 새우 이런 거 절대 안 먹거든?
이건 그래 맛있나 본데? 자.
미안해, 오해했다. 일로 와. 맛있어?
안돼, 안돼, 안돼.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안 먹어, 마늘은. 그것도 안 먹어, 야채는.
교도 안 먹습니다.
김비서 일로 와. 이제 너 이제 출연해야 돼.
육식주의자 김비서.
동생.
피했네. <laughs>
아니야, 아니야.
방송에 출연시키고 싶어가지고 이렇습니다.
옳지. 앉아. 왔어, 김비서? <laughs>
왔어 김비서? 왔어?
너 밥을 먹어?
먹네?
해산물 별로 안 좋아하거든.
배고팠나봐.
밥 줬어. 해산물, 조개 이런 거 별로 안 먹어? 근데 얘가 나랑 닮아가. 좋은 거만 먹어. 내가 싸구려.
이 새끼가 진짜 씨.
맛있어?
나보다 입맛이 더 좋아.
먹을 줄 알아? 주인 잘 만나야 돼, 걔들은. 하이파이브. 김비서 하이파이브. 근데 민망하잖아. 김비서 민망하잖아. 하이파이브.
김비서, 김비서.
김비서.
귀여워. 그래서 김비서 있으니까 가운데 세트 있으니까 든든하네.
아, 그럼 이게 우리 사면이 다 맞아야지.